농촌의 고등학생들이 7년 연속 세계 창의력 대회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룩했습니다. 그 뒤에는 교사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신미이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의 동쪽 끝, 단양고등학교의 창의력 동아리 연습실.
한류열풍을 뛰어넘은 바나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바나나로 위장한 과일들이 정체가 들통날까 가격표를 떼어 숨기기 바쁩니다.
아 그래 맞아. 자기장, 인력과 척력 이거면은 태그를 완벽하게 가릴 수 있겠어.
이야기 속에 암호를 숨겨 과학적 원리로 풀어낸 이 연극으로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한 명 한명 아이디어 내면은 서로 조율해주고 그러면서 내용을 만들어가요.
순간 해결력 그런 것도 많이 증가하고요. 연극을 하다 보면서 이제 자기 자신감도 늘어나고 표현력도 늘어나고.
7년 연속 세계대회 진출이라는 신화 뒤에는 지도교사의 인내와 열정이 있었습니다. 세계대회 비용까지 직접 마련하느라 매년 진땀을 빼지만 보람이 더 큽니다.
공부는 지식이 아니고 저는 창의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좋은 길을 좀 안내하는 그런.
다행히 올해는 지역사회가 십시일반 도와주기로 해 걱정을 덜었지만 지속 가능한 후원자가 꼭 필요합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